여기서 사진 한 장 건져가야 될 것 같아. 확실히 이 자연 채광 쪽을 바라보고 찍는 게 잘 나오는, 오, 다르네.
자리 이동해야지.
<laughs> 리지 어디 갔어? 리지 뭐해? 와, 진짜 난리 났구만.
이렇게 해서.
리지야, 밥값 한다 얘. 아, 진짜 어떻게 자꾸 나는 찍은 척하고 찍어.
아, 진짜 여신 같아. 대박, 진짜 여신. 언니!
어?
완전 여신샷. 이거 보정 필요 없어.
가자, 빨리 보자. Come on, come on, come on.
여신샷이야, 여신샷. 이게 약간 조금 어색하기도 한데 티 안 나요?
안 어색해.
역시 창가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주말엔 테로로 놀자.
토요일 낮 12시.